진영아, 들어와. 잠깐.
이윤성 씨 집을 찾은 손님의 정체는?
저의 특별한 손님이에요.
주부 내공으로 만든 이윤성 쉼표 건강 밥상과 혈관 건강을 지키기 위한 건강법이 지금부터 공개됩니다. 운동 후 식사 준비를 하는 이윤성 씨. 부부가 자주 먹는다는 단골 건강식을 만드는데요.
토마토도 제가 가족들이 이제 즐겨 먹는 하나의 음식인데 마침 또 건강에 이 혈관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가족들 더 잘 챙겨 먹이죠.
토마토에 닭가슴살과 채소가 어우러져 상큼하면서 담백한 맛이 일품이랍니다.
이거 세 개는 안 돼. 내가 해.
아이, 나봐봐.
왜?
아니, 이거를 그게 아니라 자른 다음에 하는 게 훨씬 낫다고.
벌써부터 자르려고?
이렇게 자른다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안 그러면 다 타. 고기가 맛이 없다고.
알았어, 이제 내가.
함께 점심을 준비하는 이윤성 씨 부부. 홍지호 씨 폼이 제법 능숙해 보이죠?
항상 옛날부터 이 습관이에요, 습관. 항상 해주니까. 맞지, 여보?
뭘 최근에 좀 많이 도와주는 거지. 나 갱년기 오고 나서 내가 짜증 하도 내니까.
아, 근데 사실 이렇게 도와준다기보다는 부엌에 와이프랑 같이 있는 게 굉장히 요새는 대화도 나누고 좋은 것 같아요.
어.
일단 썰구선.
응.
사춘기 딸보다 무섭다는 갱년기 아내를 위해 자주 앞치마를 두르는 홍지호 씨. 노릇하게 구운 돈마호크에 많이 먹어도 살이 안 찔 것 같은 토마토 스튜가 더해지니 레스토랑 부럽지 않은데요.
아우, 자두야. 그만. 진영아, 들어와. 잠깐. 잘 왔네. 뭘 또 이런 걸 사와. 어?
잘 있었어?
네, 저의 특별한 손님이에요.
이거 옆에 분 누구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 이윤성 씨 남동생 이진영입니다. 아니, 특별한, 저 자주 오는 <laughs> 동생인데 특별한 손님은 아닌데.
야, 누나한테는 넌 특별하지. 내 하나밖에 없는 동생인데 들어와. 건강.
그러고 보니 남동생을 위해 정성 들여 차린 밥상이네요. 감동입니다.
아, 많이 드셔.
아니, 밥은?
뭘 밥을 먹어, 촌스럽게. 준영아, 마 먼저 먹어. 맛있지?
맛있다. 유자해서 맛있네.
응, 그러니까. 요즘에 돈마호크. 야, 이거 매형이 토치로 또 구웠어.
아, 그거 한 거야?
불맛이 확 돌지 않아?
응.
<laughs> 저봐.
매형이 했다고요?
응.
그럼 맛있네. 아, 난 고기가 제일 맛있다.
아유.
<laughs> 어색해. 하고 밥만 있으면.
야, 고기를 그렇게 먹으면 안 좋아. 너 토마토랑 양파 좀 많이 먹어. 식이섬유 풍부한 거 야채랑 꼭 먹어. 응?
알겠습니다.
진영이 체하겠다.
진영이가 더 어떻게 보면 하지정맥이 더 심해, 나보다.
이쪽 종아리하고 무릎 뒤쪽으로 해서 어떨 때는 심할 때는 누르면 나오지도 않고 살이 부어가지고 그 부종 때문에.
그렇지, 그렇지. 맞아.
그래서 여기 종아리하고 이 허벅지 요 무릎 위까지 요 부분이 지금 가장 막 저리고 쥐나고.
아, 근데 신기한 게 그 가족력이네, 그럼.
이따가 누나가 하지정맥 이게 좋은 그 팁 하나 알려줄게. 이따 누나 집에서 같이 해. 누나도 해야 되니까.
운동?
아니. 어우, 배부르다.
무심한 듯 보이지만 언제나 서로의 건강을 가장 먼저 챙기고 걱정하는 이윤성 씨 남매. 보기 좋네요.
야, 진영아. 누나가 너 아까 전에
뭐야?
오, 내가 들을게.
위에서 뭐 해준다 했지? 이거 진영이 앞으로 해줘.
<laughs> 뭐야?
일단 있어봐.
이야, 이거 뭐야, 이거. 오케이.
당신은 없으니까.
용도를 알 수 없는 대야가 줄지어 들어오는 상황. 이걸로 대체 뭐 하시려고요?
자, 이 네 개의 대야가 여기는 지금 따뜻한 물이고요. 여기는 이제 차가운 물이에요. 목욕탕을 가면 냉탕, 온탕을 하라고 하잖아요. 근데 족욕에도 냉온탕을 같이 하면 붓기도 혈액순환도 아주 도움이 된다고 얘기를 들어서
여기에 말린 레몬까지 넣어주는데요.
뜨신 거 먼저 둬. 아, 좋다. 이렇게 해서 몇 분을 있으면 되냐고?
얼마나 했어야 되는데?
1분 정도씩 있다가 바꿔줘, 여보.
나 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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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해줄게.
아유, 됐어.
어? <laughs> 이렇게.
때 나와, 여보. 만지지 마.
어?
때 나온다고.
그러니까 여기서
냉온 족욕은 하지정맥류에 의한 다리 저림과 부종 완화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좋겠죠?
야, 이제 차가운 물로 들어가. 오, 오, 완전 얼음물이야. 좀 어때?
좋아, 기분이 좋아지네. 어우, 시원해.
그리고 땀도 나. 이렇게 해서 한 20분 정도 왔다 갔다 하면. 가만 있어봐. 내가 또 하나 뭐 할 게 있어.
야.
남동생 건강을 위해 풀코스로 준비한 이윤성 씨. 이번엔 마실 음료를 준비하는데요.
이게 빠지면 안 되지.
그렇지.
어?
응.
이것도 발에다 하는 거야?
아유, 이거는 발 아니야.
야, 이거 몰라?
마셔야지.
이게 뭐야? 녹차, 녹차.
아니야. 이게 새싹보리라는 건데 혈관 건강에 도움이 좀 되는 것 같아, 누나 생각에. 그치? 좀 얘기 좀 해줘.
아, 또 이거 또 밝혀야 돼. 또 내 지식을.
당신은 또 의사잖아.
<laughs> 이게 녹색을 띠잖아. 녹색을 띠면 클로로필이라는 게 있어. 이 성분이 클로로필이. 근데 우리 몸에 왜 좋으냐면 이게 피 속에 있는 헤모글로빈의 구조하고 비슷하게 생겨서 우리 피 속에 돌아다니면서 염증과 노폐물을 제거해서 도움이 돼.
아, 오.
어.
아침에도 누나랑 매형은 운동하고서 한 잔 마시고.
혈관 건강의 중요성을 알기에 새싹보리 착즙 주스를 꾸준히 챙기고 있는 이윤성, 홍지호 씨 부부.
이제 나이 봐서라도 마셔야 돼.
건강해지는 맛이다.
응. 그래, 건강해지는 맛이야.
건강해지는 맛이야.
오늘도 가족 모두의 건강을 든든하게 챙겼습니다.